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플레임 위자드 7+4 쩔 하는 거 120레벨인데도 불구하고 마력이 한 1070 정도만 되면 이제 그거 잡는 게 가능하다고 해서 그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 이 깃발옆 자리라는 게 정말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여러분들. 망둥이 쪽이 돌아다녀 보면은 이제 거의 이제 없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혼자 사냥하고 계신 분들만 계신데 이렇게 해가지고 히어로분들 계시고, 왜냐면 이게 그냥 옛날에는 이제 비숍분들만 계셨다면 이제는 이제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편집을 해서 다행히 운 좋게 이제 7+4 거기 그 소울마스터 분 한 분이 사냥을 하고 있는 분을 만나 뵈서 한 40분 돌았거든요. <laughs> 한 40개 채널 도는데 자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난 거부터 해가지고 한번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만났다, 이분. 짜증님. 아, 딱 잘 걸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나마 쩌라는 영상을 찍으니까 이게 되는 거지. 아니었으면 진짜 좀 힘든 게 있다. 가지고 일단은 파티 신청을 하고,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제 마력이 1000인데 이거 먹고 이거에서 한 1050쯤 되면 원킬이 거의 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근데 마력이 문제다. 1070은 만들었고, 이걸 잠시만요, 여러분들. 펫옵션에서 50%에서 엘릭서로 설정을 해두고 이렇게 하고 한번 이거 원킬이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올라간 다음에 74절 같은 경우는 이리로 올라가서 여기서 한번 쏴주고 내려가면서 여기 쏘고 해서, 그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그 심을 같이 안 받아도 제가 알기로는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 뭐야, 버프캐를, 아, 큰일 났다. 너무 막혔다. 위쪽에다 쏴야 되는데. 둘 다 바나우유를 먹으면은 그게 원킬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서, 여러분 마력이 한 1070만 돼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원킬이 나온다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우유를 안 먹으면 이제 심캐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심캐가 없으면은 이제 상대도 이제 경험치를 못 먹으니까 쳐주고 또 그러니까 뭐 젠컷이 안 나고 말고 할 건 없어요, 여러분 사실상. 근데 이제 약간 저 본피씨가 조금 아깝게 안 죽네요. 가끔씩 저렇게 딸피로 살 때가 있어가지고 저런 것만 빼면은 괜찮지 않나. 그래서 알고 있다가 그래서 집 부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여러분들. 그리고 쩔을 하면은 레벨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경험치 먹는 게 엄청 높죠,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되니까 요런 것들 고려해보면은 이만한 게 없다. 여기도 한번 쏴주고 올라가가지고 이제 집부터 한번 부셔줍시다. 한 다음에 내려가면서 쏘고. 아, 근데 저 본피씨들은 마법무효까지 쓰니까 이게 한방컷이 안 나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애들이. 해주고 집도 부셨으니까 쏘고 올라가서 이제 나올 때쯤 됐을 때 나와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부셔주고, 이제 내 친구를 쩔을 해주거나 심지어 제일 좋은 건 이제 집 부쩔이죠, 여러분들. 뭐 이제 내가 이제 집 부셔주는 것만 하는 거는 이게 시그머스가 안 좋은 게 드랍률이 한 배잖아요. 하지만 그 메소 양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메소 주는 양은 똑같아서 이렇게 들어오는 메소들은 보시면 알겠지만 꽤나 높죠? 막 뭐 2000, 3000 이렇게 메소 들어오는 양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드랍률이 낮다 보니까 원래 일반 비숍으로 잡으면은 메소가 무조건 뜨는데 이제 이걸로 잡다 보면은 메소가 안 나올 때도 있다. 저기 본 것처럼 이제 망둥이 퀘템만 나오고 기타템만 나오고 이제 메소는 안 나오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약간 쩔값으로 충당을 해주면 된다. 저 보시면 이제 되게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레벨업을 하고 있는 저 소울마스터님을 볼 수가 있죠. 쏴주고 올라가서 떴을 때 또 잡아주고. 아, 저 끝에 거 하나 못 맞췄네. 제가 약간 숙련도가 좋지는 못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 대략 뭐 이런 식으로 도는 거니까 이제 자기 기분 따라서 맞춰서 이렇게 딱 하시면 된다. 집이 부셔진 걸 한번 더 쏴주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올라가서 이거 하기 전에 이렇게 집 나오기 전에 좀 부셔주는 거, 이런 게 좀 중요하겠죠? 여기 망둥이 좀 잡아주고 한번 쏴주고 쏴주고, 그다음에 이건 좀 늦은 것 같긴 하니까 올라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쏴주고, 그다음에 이프리트를 꺼내서, 아, 바글바글하다 바글바글해. 이렇게 해보면 이불탄 뽑아주고 한번 잡아준 다음에 나올 때가 됐겠죠, 집이? 집 나와주면은 또 쏴주고. 아, 저기 한 대 때려가지고 이제 마법무효가 나와버리니까 망둥집도 마법무효가 나오나? 공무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면 팔이 안 닿았나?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가능은 하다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심지어 얘는 이제 경험치도 안 오르니까 뭐 부담 없이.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우유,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한 명만 먹고 그냥 파티만 하면은 경험치가 오르는 건지 아니면은 무조건 같이 우유를 먹어야지만 그게 150%가 들어가는지를 뭐 실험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보니까 약간 마력은 1070만 돼도 이런 것처럼 가능하다. 그리고 뭐 1070 마력이 뭐 120레벨 기준으로 지금 보면은 카오목도 없잖아요, 여러분. 아, 그 혼텔 목걸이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정도니까 좀 괜찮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컷 맞추는 게 이렇게 어렵게까지 많이 어렵진 않을 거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뭔가 내가 법사는 따로 없고 이거 망둥쩔 이런 거 좀 맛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가능한가 보면은 이 플레임 위자드는 여러분들 이 스킬이, 아, 이거 좀 못 맞췄네 또. 보시면은 여기에 2차 스킬이 있나? 이게 Elemental Reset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공격 속성이 이제 아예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불 속성이 아니라 그냥 일반 속성으로 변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망둥이가 그렇잖아요. 그 뭐야, 속성 반감만 있잖아요. 이제 불 속성이든 뭐든 이렇게 다 반감이 50%가 있는데 집이 이제 성속성이랑 수속성도 다 50%가 반감이 있죠. 근데 유일하게 이제 이거 Elemental Reset 써버리면은 플레임 위자드는 그게 없는 거니까 속성 반감이. 그래서 이렇게 컷이 좀 낮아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갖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식으로 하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자, 말도 안 되게 빠른 경험치가 오를 수 있고, 뭐 내 거 자쩔을 하거나 그럴 때 여러분들 그냥 법사 좀 템이 있고 하면은 뭐 썬콜 분이시거나 하는 거면 이제 플레임 위자드 정축캐로 키웠다면 그냥 이제 썩히지 마시고 이렇게 돌다가 이제 영맥 쿨 돌면은 한 번씩 혼태 갈 때 영맥 써주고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 뭐가 끝났나? 왜 갑자기 one kill이 안 나는 것 같지? 자, 아마 약간 저거까지 one kill이 나려면 한 1070 정도면은, 아, 저 본피시까지 나려면 한 1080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아마 딸기 하나 정도 먹어주면 딱일 것 같긴 한데, 한번 호텔 목걸이 정도는 한번 투자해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해요, 여러분들. 하실 거면. 제가 아예 뭐 돈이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돈이 나오긴 나옵니다. 약간 방식이 좀 이상하게 제가 하고 있긴 한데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걸 봐서 알겠지만 이제 이 74절 받으실 때는 확실히 숙련도가 있는 분한테 받아야 한다. 이렇게 집이 다 안 깨지게끔 쏘고 이럴 때가 있어서 어? 아, 이게 집이 한 방에 안 깨질 때가 있네요, 여러분들. 한 1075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기다렸다가 쏴주고 갑시다. 집이 안 나오지? 집 나와라. 오케이. 근데 메테오로도 쏘니까 좀 맛이 있네요. 멋도 있고. 아, 밑에 내려가서 쏴야 되나? 근데 여기 있는 돈들도 어떻게 좀 잘 먹어주니까 그건 좋긴 하네요. 자스펫으로. 빨리 올라가서 쏴주고. 이게 좀 이쪽 아래쪽에서 해주셔야 된. 여러분들 한 1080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완벽한 깔끔한 one kill은. 지금도 거의 한 95%는 one kill인 것 같긴 한데 한 번이라도 안다면은 꼬이긴 하니까 한 1080 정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자, 뭐 딸기 하나 먹어주면은 거의 뭐 무조건 되긴 하니까. 아, 이게 하나하나 남아있으니까 좀 그러긴 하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레임 위자드가 낮은 마력 컷으로도 이렇게 쩔이랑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뭐 내거 캐릭이 하실 분들 또는 한번 쩔로 장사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매소는 덜 먹지만 또 물약값이 좀 더 많이 들겠죠. 마나가 적으니까 얘가. 하지만 그게 있긴 해요. 보면. 이제 곧 우유 끝나서 쭉쭉 오르겠죠? <laughs> 렙업까지도 하셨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끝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좀 도움되는 영상들이 있으면 이렇게 또 알려드리고 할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딱 끝내고 행복하게 이제 레벨업 하시게 놔둡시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물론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집부쩔 같은 거 있잖아요. 집만 부시는 거. 이제 2킬로 하실 바에는 1킬로 하는 게 얼추 뭐 비슷하고 시간도 좀 아끼고 하니까 집만 부셔주고 어차피 그거는 이제 드랍률이 상관이 없잖아요. 집부쩔 하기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다만 이제 물약값이 좀 많이 들 수 있다. 엘릭서를 먹는데 보면은 이제 레벨이 낮으니까 마나통이 적잖아요. 레벨 높은 법사들은 2만 가까이 되는데 뻥 받았을 때는 좀 차이가 더 커지니까 그런 거 고려하면은 집부쩔에서는 좀 좋지만 mana가 좀 더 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 그리고 이제 영매를 좀 써줄 수 있다. <laughs> 쩔받은 사람한테 리프켓까지 있다고 치면 2시간이지만 뭐 그래도 이제 뭐 마법 공격력, 뭐 물리 공격력 2%를 상승시켜주니까 40분 동안. 그리고 아마 아까 본 것처럼 74쩔을 받았을 때는 이게 레벨 10당 그때 봤을 때가 한 3%인가 4%인가? 뭐 이렇게 경험치가 차이가 났던 것 같긴 한데 2% 정도였나? 근데 이제 120이면 한 180이랑 60 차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얼마야? 한 12%, 20% 이렇게 가까이 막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한 3%씩 차이 났던 것 같긴 한데 그때 기억이 좀 애매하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경험치 먹는 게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때 맨 처음에 이거 했을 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잖아요. 처음에 이거 비숍 너프되고 난 다음에 이거 망둥쩔이고 플레임 위자드는 속성이 없으니까 잘 되겠는데 싶었는데 마력컷은 몰랐는데 이번에 보니까 얼추 1070으로 했을 때 거의 잡아섰다. 그러면 한 1080 정도면은 완전하게 될 것 같아요. 거의 딸피 남고 해가지고 본피시까지 생각을 하면은 1080 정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좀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